국내 방산 대장주 LIG넥스원을 이끄는 신익현 대표가 비상경영을 언급했습니다. 호실적에 폭발적 성장을 기록한 회사가 무엇 때문일까요? LIG넥스원 측은 글로벌 시장 환경 변화에 대비해 내실 경영을 다질 필요가 있다는 취지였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이 회사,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 2,297억 원, 당기순이익 2,166억 원을 올렸습니다. 전년 대비 각각 23.29%, 23.83% 증가한 수치입니다. 심지어 이를 기반으로 주요 경영진은 막대한 연봉을 챙겼습니다. 김지찬 전 대표는 지난해 퇴직금 28억 5,600만 원 포함 총 36억 600만 원을 수령했고, 지난해 3월에 취임한 신 대표는 성과급 포함 총 8억 500만 원을 가져갔습니다. 여기에 미등기 임원인 구본상 LIG그룹 회장도 총 16억 2,700만 원의 보수를 수령했습니다. 반면 직원들 성과급은 기본급의 105%에 불과했죠. 경쟁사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. 이번 신 대표의 비상경영 언급에 직원들이 불만을 토로하는 이유입니다. 경영진은 챙길 거 다 챙기고 미래를 위해 내실을 다져야 하니 직원들은 불만하지 말라는 메시지로 해석된다는 것입니다. 이는 향후 노사 갈등의 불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LIG넥스원 노조 차기 집행부는 이달 24일 출범할 예정입니다.